안녕하세요. 써니토익입니다. 오늘도 시험 보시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. 오늘 시험 난이도는 LC 같은 경우는 1, 2는 조금 무난하게 나간 것 같고요. 3하고 4가 그래도 조금 어려운 부분은 있었습니다. 4 같은 경우는 3보다는 평상시보다는 질문 보기가 좀 길어서 읽는데 약간의 부담감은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 난이도면은 무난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놓칠 만한 문제가 3, 4에서 몇 문제, 그래도 최소한 한 4, 5문제 정도는 볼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. 예, 그래서 LC는 이 정도가 되겠고요. RC로 넘어갔을 때는 파트 5가 이번에 좀 시간이 좀 들어가는 문제가 몇 문제가 좀 보였습니다. 특히 세 번째 페이지의 첫 번째 문제 같은 경우 접속사가 들어가 있는 문제인데요. 아마 그 문제에서 학생들이 많이 고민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예, but, yet, or 이런 보기가 나와 있던 거 나름 문제가 좀 신선한 느낌이 들 것 같아요. 특히 blank 뒤에 risk가 동사로 쓰였다는 거, 명사가 아니고 동사. 그래서 앞에 있는 동사와 병렬 구조를 파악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. risk가 동사, 명사 같은 형태이라는 거. 그래서 파트 5 같은 경우는 약간의 문제 풀 때 지체될 만한 그런 사항들이 있었습니다. 6 같은 경우도 이번 시험이 쉽지는 않았습니다. 급하게 정답을 고를 때 혼동을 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. 예외사항의 문제가 나왔어요. Process 보고 through를 정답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는 함정 문제도 보였고요. 보통 process가 나오면은 through가 항상 정답으로 나왔는데 이번에는 약간 함정으로 돌리는 문제, regarding이 정답이었죠. 문장 고르는 문제도 약간 좀 고민할 수 있는 문제가 문제 중에서 한두 문제는 보일 수가 있고요. 파트 6도 이번에 논란의 대상이 될 만한 그런 문제는 있을 수도 있겠네요. 첫 번째 페이지에서 접속 부사 문제, 문두 부사 문제에서 약간 고민이 되었던 부사로서 as expected하고 in that case 그런 문제는 문제 정답을 고를 때 고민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paragraph 문제가 되겠네요. 독해 같은 경우는 이번 시험에는 좀 순발력 있게 풀지 않으면 학생들이 시간이 좀 부족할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싱글 같은 경우는 아주 긴 내용은 치는 않았지만 article 같은 경우도 하나 정도 나왔고요. 은근히 약간 좀 긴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싱글, 더블, triple, 더블 triple은 글의 양으로서는 적당한 수준의 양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문제 풀 때 너무 꼼꼼하게 풀다가 보면은 재확인하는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그런 문제가 많아질 경우에는 시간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번 파트 7 같은 경우 학생들이 좀 시간의 압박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번 시험은 LC, RC 전반적으로 쉽지는 않은 난이도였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번 시험 총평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렸습니다. 모두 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고요. 자세한 정답 후기 내용은 추후 제가 댓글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